우리 노년의 삶에 어떤 삶이 복된 삶인가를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하루에 비유한다면 청년기는 오전입니다. 그리고 장년기는 오후, 낮. 그러면 노년기는 저녁 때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저녁 시간이 하루에 3분의 1을 차지합니다. 이거는 노년의 때가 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긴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노년의 때는요, 결코 허비할 수 없는 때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노년의 때 더 독특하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복된 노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복된 노년의 삶을 어떤 삶이냐? 오늘 우리 가운데 그 말씀을 주고 계세요. 오늘 13절에 보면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집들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삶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나무예요. 나무가 정원에 있는 것하고 들녘에 외롭게 심겨진 나무하고는요, 그 차이가 다릅니다. 정원에 심겨진 나무는요, 주인이 신경을 써줘요. 물도 주고 가지도 쳐주고 거름도 줍니다. 보잘것없는 들풀도 화분에 심어놓으면 화초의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성도, 하나님의 궁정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성도는 그 자체로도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엄청난 가치를 지닌 존재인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이 있고, 그것을 바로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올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성전에 있다는 그 자체가 여러분 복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이 노년의 때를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요, 나는 아무 쓸모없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아무 낙이 없다. 나에게 질병이 찾아오면 어떻게 되는가? 응? 누워서 대소변 받아내지는 않을까? 이런 염려들. 이제 나도 주변 사람들과 이별해야 될 때가 가까이 오는구나. 응? 고독에 시달리는 생각들, 또 죽음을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하십니까?
다 하시겠죠. 근데 실제로 의사들은 이런 임상 결과를 보고합니다. 병원에서 치료받는 노인들 가운데 나이, 신체, 앓고 있는 병, 병명의 상태가 다 비슷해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노인은 입원한 지 일주일 만에 완쾌되어서 퇴원하는 산다. 근데 어떤 노인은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가도 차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에 의해서 그냥 퇴원을 시켜요. 그 나중에 들려오는 소식은 얼마 못 살고 돌아가셨다. 네? 그런 말을 듣게 될 때 의사들이 생각한 게 뭐냐? 아, 질병에 걸렸을 때 사람의 마음가짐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응? 나는 이제 아무 쓸데없는 폐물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과 아직 나에게 해야 할 중대한 사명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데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그 마음이 그 병을 이긴다라고 했어요. 잠언 18장 14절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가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도 그랬잖아요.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나와요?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 들었을 때, 아휴, 나는 이제 죽는구나. 예? 그러면 죽습니까? 안 죽어요. 응? 그만큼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응? 또 노년기에는요, 소유를 상실하는 시기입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여러 가지 장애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응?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또 나중에는 배우자도 떠납니다. 친구들도 하나 둘씩 떠나요. 건강에 약해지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멀어지고, 그래서 노년을 가리켜서 이별을 준비하는 학교, 이별을 배우는 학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노년의 때에는 어느 때보다 소외감, 상실감을 느끼는 때입니다. 프랑스 시인 발레리는 노년의 때야말로 빗살이 다 빠져버린 머릿빛과 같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기력이 쇠해지고 정신력도 약해지고 육체의 자랑도 다 그냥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힘도 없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존재가 돼요. 젊었을 때 가졌던 그 인기 사라지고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무시당하는 거예요. 얻는 것보다 잃은 것이 더 훨씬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바로 여전히 소중한 존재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노인이 됐다고 해서 절대로 멸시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할지언정 하나님은 오히려 지금까지 하나님의 성전에서 꿋꿋하게 서 있는 그 자체, 성전에 있는 그 자체로다가만 하나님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성전에 와서 예배하고 또 봉사하고 기도하고 그동안에 해왔던 거, 그 신앙, 그 믿음 잊어버리지 않고 지금 그 나이가 먹도록 성전 안에 있고 믿음을 지켜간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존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응? 내가 꼭 뭘 와서 해야 되는 그것보다도 하나님은 지금 성전 이 뜰에 있다는 것 그 자체로다가 우리를 통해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응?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는 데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나가면은 나이 먹었다고 활시하고 다 무시하는데, 그래도 하나님 전에 오면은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성도들이 서로 사랑으로 품고, 여러분 교회처럼 서로 서로를 위하고 서로 서로 사랑을 하며 교제하는 장소가 어디 있습니까? 응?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있으라는 거예요. 응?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성전을 그리워하고 성전을 찾아 나오라는 거예요. 응? 여호와의 집에 심겨지라는 겁니다. 여기에 그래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도 집 나와서 내가 갈 곳이 어디 있습니까? 응? 특별한 일 말고는 갈 곳이 없잖아요. 공원에 가서 혼자 앉아 있는 것도 그렇고, 응? 성전이 있는데 왜 성전을 안 나오고 왜 자꾸 딴 데 가서 기웃거리고 그렇게 다니냐 이거예요. 응? 하나님의 자녀인 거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응? 또 노년의 복된 삶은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는 거예요. 오늘 14절 보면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 응? 노년의 때는요, 무기력한 때가 아닙니다. 인격과 믿음이 완숙해지고 아름다워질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집에 심겨진 나무처럼 돌봐주십니다. 늙도록 빛이 청청하게 하시고요, 늙어도 결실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동안에 흥왕하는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는 두 개의 커다란 인생 전환점이 있어요. 하나는 유년기에서 성년기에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년기에서 노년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년의 때는 힘이 감퇴되는 대신에 젊었을 때는 꿈도 꾸지 못했던 그 인격의 성숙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아침에 눈부신 태양이 찬란하다면요, 저녁 노을 또 아름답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노년의 때는요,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그런 때라는 겁니다. 우리는 과거 실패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안에서 얼마든지 새롭게 빚어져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노년의 때를 위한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년의 때 하나님 앞에 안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제2의 인생으로 새롭게 살아갈 때가 바로 이 노년의 때라는 거예요. 겉사람은 날로 후패해갑니다. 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날로 얼마든지 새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응? 인도의 유명한 타고르는 나는 점점 나이가 많아짐으로 내가 젓는 노를 의지하지 않고 이제는 돛대를 높이 달고 바람을 의지하노라. 그러니까 노년의 때는 믿음의 돛대를 높이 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람대로 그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곡식은 추수할 때가 가장 아름답잖아요. 응? 과일도요, 다 익었을 때가 아름답습니다. 단풍도 떨어지기 직전이 가장 아름다워요. 햇빛도 마찬가지예요. 서산 낙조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노년의 때는 결코 무기력한 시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도 세월 앞에서 모든 것이 허물어 버렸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 노년의 때야말로 제2의 인생으로 새롭게 살아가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2절에도 의인은 종려나무 같고 백향목 같다. 13절에 하나님의 집에 심겼음이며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번성하리로다. 14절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 100년을 살면서 늙도록 열매 맺는 종려나무, 1000년을 살면서 생명 있는 동안에 계속 성장하는 백향목은 성도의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종려나무와 백향목은 승리의 상징이고 창대와 번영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응? 그러므로 성도의 신앙은요, 늙는다고 해서 쇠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죠? 응? 그때 뭐 하세요? 성경 필사하십니까? 성경 읽으세요? 연속곡 보십니까? 응? 핸드폰 하고 계세요? 뭐 하세요 그때? 응? 혼자 있을 때?
그 시간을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보내시면요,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그 하루가 길지가 않아요. 빨리 지나갑니다. 응? 내가 무엇을 하느냐 따라서 그 시간들이 길게 느껴지고 지루하게 느껴지고 외롭게 느껴지고 때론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응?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응? 평온하고 밝은 마음의 즐거움, 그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신 온화한 성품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노하우도 또 젊은이들에게 지혜를 가르칠 수 있는 또 삶의 지혜도 우리 가운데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 가지고 우리가 자녀들을 훈계하고 자녀들을 또 양육하는 그런 모습. 또한 그동안의 시련을 통해서 강건해진 것, 환난을 통해서 겸손해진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아는 그런 노년. 그것이 바로 늙어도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한 삶이에요. 응? 지난날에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모든 것들, 그런 상황 속에서 다 이기고 감당하고 와서 내가 맞이하는 이 노년이 허무한 노년이 아니라 이 노년의 때에도 얼마든지 결실하고 얼마든지 더 진액이 풍족하고 더 빛이 청청한 그런 노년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삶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노년이 정말 복된 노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선포하는 겁니다. 15절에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던 하나님, 내가 믿고 있던 하나님, 내가 경험해왔던 그 하나님을 전하는 겁니다. 응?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응? 그것을 또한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는 늙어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응? 그럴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사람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노년의 삶이라는 건요, 사명을 완수를 위해 애쓸 때라는 거예요. 죽기까지 할 일이 남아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응? 기도의 어머니로 그 할 일의 사명이 있어요. 가정에선 가정대로 사명이 있고 각자의 그 사명이 죽을 때까지 남아있다는 거. 그 사명을 내가 이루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하고 모든 것이 활력과 생기가 넘쳐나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노인하면 그 집에서 동네 어른으로 통했죠. 그러니까 늙는 것으로만은 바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노인의 경험과 권면은 매우 권위가 있었어요. 그런데 현대에 들어오면서 그 권위는 약해지고 역할은 말할 수 없이 축소되었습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매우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현실을 극복해요? 다른 거 아닙니다. 그 노년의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어요. 노년의 현실을 인정하지 않게 되면 극도의 무력감에 빠지게 됩니다. 노년의 때를 새롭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무기력함을 극복하고 노년의 때를 새롭게 창조해 나가기 위해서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겠다. 응? 그런 마음의 자세가 꼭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어렸을 때는 기운이 전부 다리로 몰리기 때문에 애들이 가만히 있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병든 겁니다. 계속 뜁니다. 젊어선 기운이 어디로 가요? 몸으로 갑니다. 그럼 늙으면 기운이 어디로 가요? 입으로 가요. 그러니까 늙어서는 우리 언어 생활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입만 살았다 그런 얘기 들으면 안 돼요. 응? 고독할 때 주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우울하면 찬송하면 돼요. 그러니까 노년의 외로움과 고독을 파괴적으로 소모해서는 안 됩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의 눈이에요. 그러니까 홀로 있는 시간이야말로 하나님 만나기 위한 가장 좋은 시간이고 인생의 근본 문제와 연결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년의 때야말로 주님을 위해 나의 생각과 나의 열심을 다해 마지막 온 정열을 불태워야 될 때는 겁니다. 응? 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거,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고 그들에게 위로해주고 힘을 실어주는 거. 응? 여러분, 이거는 엄청난 큰 사명입니다. 근데 이거를 사명으로 여기지 않고 내가 그냥 뭐 와서 몸으로 뭘 해야 사명을 감당한다. 그것도 그거지만 내가 몸으로 안 하고 내가 때론 손으로 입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는 게 바로 사명을 감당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죽을 때까지 할 일이 남아있는 사람들이에요. 노년의 때야말로 나도 기쁘게 살아가고 가족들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 됩니다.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생각나는 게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둘이서 밥 먹다가 생전 안 하던 이야기를 할아버지가 합니다. 여보 할멈, 나 할멈 사랑하고 그래. 응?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할머니가 에이, 영감도 노망이셔. 그러고 나서 건너방에 가서 실컷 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보는 말인데 너무 좋아서 너무 감격해서 밥 먹다 말고 건너방에 가서 실컷 울었다. 응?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들 이렇게 사랑한다고 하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연세 많은 분들이 가족들에게 자손들에게 사랑한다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응? 근데 우리는 그 말을 못하고 살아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사랑으로 우리는 가족들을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며느리한테 잘해야 됩니다. 며느리 사랑해야 돼요. 아들보다도 며느리와 더 대화를 많이 해야 됩니다. 며느리 의식이 아니라 딸 의식을 가져야 돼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경쟁 상대가 아니라 바로 자식 딸의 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응? 부부관계 우선권을 인정해 줘야 됩니다. 아들 며느리 행복이 곧 부모의 행복임을 알아야 됩니다. 지나친 도움도 지나친 간섭도 하지 말아야 돼요. 분가를 원하면 분가시켜야 됩니다. 명령보다 의견을 묻는 식으로다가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노년의 때 며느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집안을 화목하게 이끌어갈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 두 사람에게만 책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시어머니로서 그 책임도 과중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기보다는 신앙을 물려줘야 되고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돼요. 응? 불평을 버리고 매사에 만족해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응? 그 삶을 어머니들이, 시어머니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응? 그 사람 가정이 평안하고 가정이 행복하고 아들 며느리가 응? 우리 어머니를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노년의 때야말로 주님 나라 위해서 나의 생각, 열심을 다해서 이제 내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 불태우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돼요. 이제 끊임없는 새로운 목표를 만들어서 의욕을 가지고 그 일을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결코 무기력한 늙은이가 아니라 존경받는 노인네로 살아가야 돼요. 은퇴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야 됩니다. 매사에 적극적이고 다 모든 일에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이건 결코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응? 그렇다면 그 나이를 인식하지 말고 응? 나는 지금이라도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건강을 소유한다. 그런 갈렙처럼 여러분들 살아가셔야 돼요. 응? 심리적 그 압박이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거기서 주저앉아서 끝낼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궁정 안에 있어요. 사랑받는 나무들입니다. 여전히 결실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때를 여러분 더 행복하고 삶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응? 내가 아직 나이가 젊다고요? 아닙니다. 금방 옵니다. 응? 7, 80 나이 드신 분들에게 언제 이렇게 되셨어요? 눈 깜짝할 사이 이렇게 됐어요. 응? 그러니까 젊음은 자랑할 게 못 됩니다. 누구나가 다 금방 노년기처럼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삶을 여태 살아왔던 그 삶보다 노년의 삶이 20년, 30년 더 길어요. 이 무기력한 이 긴 기간을 무기력하게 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젊어서는 내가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바삐 시간을 살았는데 나이가 먹어서 할 일 없어서 하루하루 있다 보니까 시간도 안 가고 무기력하고 외롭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 이건 지금 노년기를 잘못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지금 우리가 20년, 30년, 더 길게는 40년 되는 이 노년기를 우리가 더 보람있게 알차게 살아갈 수 있어요. 신앙생활도 이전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 남은 시간들 얼마든지 내가 그동안에 젊어서 하나님 앞에 못했던 거 나이 먹어서 얼마든지 잘할 수가 있고, 그동안에 자녀들 못 돌본 거, 기도해 주지 못했던 거 이제는 내가 나이 먹어서 얼마든지 그 남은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다 활용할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을 어디다 먹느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거예요. 자꾸 마음을 세상으로 먹고 자꾸 외로움 쪽으로다가 마음을 갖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매일 무기력하게 한날 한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여호와 전으로 향하고 이렇게 마음의 결단을 하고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요, 여러분 삶이 같을 수 없습니다. 응? 교회 나오는 분하고 교회 안 나온 분하고 생기 그 모습도 다르고요. 모든 것이 다 같을 수가 없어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발걸음, 그것이 얼마나 우리가 복인가를 나이가 먹어가면서 점점점 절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응?
나이가 먹어가면서 주님이 오라 하실 때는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런 영광을 얻는다. 이 땅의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주님 만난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예? 어떠한 상황이 덮쳐와도 할렐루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예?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탄식하고 앉아서, 응? 그런 삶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뭔가 다르게 살아가야 될 자들이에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익하리로다. 저와 여러분은 의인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이와 같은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꼭 붙잡고 잘 섬기고 믿음의 길을 주님 만날 때까지 잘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